안녕하세요. 김동완이 아니지, 완두콩이지. 완두콩입니다. 제가 오늘 할 것은 그냥 야생입니다. 친구들이랑 같이 하면 좋은데 친구들이 없어가지고. 그리고 저 아 하는 소리, 말소리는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빨라 이상. 아이씨, 이놈의 시기. 그래서 저기다. 이럴 때는 뿅, 아씨, 뿅 이렇게 해주고, 다시 해서 닫기 해가지고 사랑이 그 하트 뿅뿅뿅 되면 되는데 왜 안 되냐? 저런 목소리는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걸로 뭐 할 거냐면 호로로. 뭐야, 왜 안 띄워져? 됐다. 요런 석궁 같은 거 들고 다니면서 애들 고기들 이런 거 쫙 당겨가지고 뿅 하면, 이 석궁 어떻게 얻냐면 여기 설정에 들어가서 어디 갔냐, 어디 갔냐, 여기서 타일 아이템 직시리 실험, 여기 이 모비즘 M자로 여기 이렇게 동그라미였는데 여기 이거 실험적인 게임 플레이 사용을 이렇게 딱 눌러가지고 하면 이 딱 크리에이티브 때 딱 들어가면 여기 뭐 그 석궁 있어요. 공격 표시, 공격 표시래. 다이아몬드 검 표시. 아, 쉣. 호로로로 뿅. 됐다. 됐다. 물은 들어가면 안 돼. 이런 목소리는 양해 부탁드립니다. 또 신차라서 쉣. 일로와, 일로와. 석궁은 잘못했어. 죽여. 뿅.
요렇게 이 석궁은 당기고서 가는 거예요. 그냥 가만히 이렇게 해도 그냥 딱 설치할 수 있답니다. 근데 설정 양해 부탁드립니다. 궁금하지 않습니까? 뭐가? 바로 여기로 가서 그 HP인가? 이거 레벨을 얼마나 올리는지 그거를 해보려고 합니다. 하면 여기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가로 표시 하고 영어에서 어떻게 해야 되나? 뭐더라? P X, 아, XP였구나. XP 누르고서요. P 띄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번 눌러주고 이렇게 해주면 1508이 추가됐습니다. 7번은 7번도 할 수 있고요. 4번도 할 수 있어요. 아, 4번은 네. 8번도 할 수 있어요. 다시 해보죠. 예. 그래서 XP 하나, 아, 띄고 해야 돼요. 띄고 9, 9, 9, 9, 9, 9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해도 추가가 됩니다. 많이 추가돼요. 그리고 저 소리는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제가 좀 아까는 고수라고 했지만, 아, 고수래. 초보라고 했지만 저는 초보가 아닙니다. 쉣, 초보네요. 하트 표시 났죠? 아, 젠장. 안 나왔다. 좋은 애들은 죽여버려야 돼. 뿅. 왔어? 붐. 얘의 좋은 점은 그냥 당기고서 느려지지 않고 달릴 수 있다는 것.
<coughs> 단점은 이게 달리는데 이게 꾹 눌러야지 발사되거든요. 근데 다른 거는 그냥 그 화살은 그냥 한 번만 계속 떼고 있다가 뿅 하면 되는데 석궁은 그게 좀 아쉬워요. 당리스 저 본명을 공개하고 싶다 하면은 댓글 부탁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Goodbye, see you next time. Goodbye, see you later 하기 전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죄송합니다. 아주 죄송합니다. 제 목소리 때문에. 오케이. 이 버전은 1.5점인가 8점인가 아쿠아 버전이고요. 1.9.0.3 다운로드 하시고요. 그리고 요거 들어가서 resource pack 있다. 잠금 표시다. 잠금. 행동팩인가? 이런 걸 다운받아서 뭐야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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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요거에 들어가서 아 진짜 씨발 그냥 켜야 되네. 모바일 핫스팟은 아니고 아 모바일 데이터구나. 죄송합니다. 제발 빨리 제발 빨리. 990원이래. 빨리 빨리 빨리. 안 되네.
이런 소리 죄송합니다. 동생들 때문에 여기까지 끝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완도코TV 끝. 진짜.